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법노트 123제 중에 10번과 10번에서 12번까지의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보시면 The doctor forbade the pregnant woman from drinking 했는데, 자, 이 문장이 어디가 틀렸을까요? 자, the doctor forbade the pregnant woman. 자, 우리가 forbid라는 동사는요, 목적 from ing 어법을 쓰는 것이 아니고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씁니다. 자, 무슨 말이냐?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주어 다음에 자, 오형식 동사, 타동사라고 하겠습니다. 뭐 불완전 타동사죠. 예, 불완전 타동사, 즉 예, 오형식 동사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 부정사를 쓴다는 겁니다. To 부정사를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동사에는 뭐 어떤 동사들이 있느냐? 우리가 get 동사, 그 다음에 force 동사, compel 동사, 뭐 강요하다 이런 뜻이죠. force는 compel, forbid 이 문장에서 쓰였죠. 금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cause 유발시키다, urge 촉구하다, enable 가능케 하다, impel 그죠? 그 다음에 encourage 격려하다, tell 말하다 이런 동사들이 오형식 동사, 즉 불완전 타동사로 쓰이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 부정사를 쓴다는 사실입니다. From ing 어법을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가서 수동태 문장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수동태의 동사는 be PP를 쓰죠. force 같은 경우는 forced, compel 같은 경우는 compelled, 그 다음에 forbid 같은 경우는 forbidden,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는 그대로 내려와서 수동태 문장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해 보시면, 자, 그 의사는 그 임신부가 술 마시는 걸 금지시켰어요. 이런 뜻이죠. The doctor forbade the pregnant woman to drink. 자, 이런 내용이 되고요. 자, 11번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1번 내용. Nothing shall prevent me to start a new job. 자, 이 문장이 어디가 틀렸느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Nothing shall prevent me from starting a new job. 자, 어떻습니까? 아까 10번 내용하고 조금 좀 대조가 되는데요. 자, 요 prevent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다음에 이렇게 from ing 어법을 쓴다는 겁니다. 이때는 to 부정사를 쓰지 않습니다. 자, 포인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어 다음에, 그죠? 타동사, 삼형식 동사죠. 그 다음에 목적어 오고, 이렇게 from ing 어법을 쓰는, 그럼 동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우리가 prevent 당연히 있겠죠. prevent, 막다, 방해하다, prohibit, 그죠? Prohibit. 그 다음에 keep. 뜻은 다 같습니다. stop. 그 다음에 refrain. 그 다음에 deter. inhabit이 아닙니다. inhibit. inhabit은요, 살다 거주하다 이런 뜻이고, inhibit은 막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discourage. 아까 encourage하고 또 대조가 되죠. discourage, 예, 낙담시키다, ban, 금지하다, hinder, 막다 이런 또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from ing 어법을 쓴다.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해 보시면 그 어떤 것도 부정주어죠. nothing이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걸 막지 못할 겁니다. 이런 해석이 되죠. 자, 마지막에 부정으로 해석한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12번 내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lease say me what I have to do in this situation. 자, 일단은 in이 전치사고 situation이 명사니까 전명구 괄호 하겠습니다. 자, 요 문장은 옳게 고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Please say라는 동사는요, 이렇게 간접 목적어 me, 직접 목적어 what절 이렇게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같은 뜻이지만 말하다 동사 tell로 이렇게 사형식 구조로 이렇게 써야 한다는 거죠. 자, 포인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다 동사는 여러 가지가 있죠. say는요, 이렇게 삼형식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어떤 뒤에 목적으로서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처럼 tell이라는 동사는요, 사형식이나 tell plus 목적어 플러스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로 사용이 또 가능합니다. 삼형식으로 이렇게 되면 삼형식이 되죠. 자, 여기서의 어떤 문제는 사형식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tell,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사형식 구조로 썼습니다. B가 간접 목적어고 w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 이렇게 쓰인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speak이라는 동사가 있죠. speak. speak이라는 동사는요, 어떤 연설이나 언어를 말하다 할 때 이렇게 연설이나 언어를 목적으로 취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요. 참고로 우리가 tell a lie, 그렇죠? 그 다음에 tell a joke 그렇게 하면은 거짓말하다 혹은 농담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 tell 동사를 수동으로 써서 be told to 부정사 이렇게 하면은 부정사 하라고 듣다 혹은 지시받다 이렇게 수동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장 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전명구로서 괄호했죠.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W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인데 to do의 목적은 없죠. 그 의미상의 목적 역할을 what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Please tell me what I have to do. Have to는 must 있죠? In this situation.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의가 좋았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